안녕하세요. 인사동이에요. 오늘은 느타리 들깨 미역국을 한번 끓여보려고요. 여름에 음, 차가운 음식에 너무 노출되어 있는데 따끈한 미역국에 이 여름 또 보양식이라고 할 수 있는 느타리까지 넣어서 아주 담백하고 건강한 미역국을 한번 끓여볼게요. 미역을 솥에 넣고 미역과 동량의 물을 넣어요. 그리고 자작자작하게 먼저 볶아줄게요. 자, 이때 볶을 때 들기름, 액젓, 액젓은 멸치 액젓이 좋아요. 더 맛있거든요. 그리고 마늘 한 국자를 넣어서 달달달달 볶아요. 이 볶을 때 미역에서 국물이 자작자작하게 노르스름하게 국물이 나올, 나올 때까지 끓이면 음, 이제 정말 맛있는 진국인 미역국 국물을 만들 준비가 된 거거든요. 자, 이렇게 끓으면 미역만큼의 동, 동량의 쌀뜨물을 준비해 놓았다가 쌀뜨물을 계속해서 끓일 때마다 추가로 넣어서 음, 미역국 양을 음, 맞추면 됩니다. 그래서 쌀뜨물이 잘 끓어서 국물이 뽀얗고 예쁘게 우러날 쯤에 이제 더 맛있고 진한 국물을 내기 위해서 건강에도 좋고요. 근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 이제 들깨가루를 넣, 넣게 되는데요. 들깨가루는 어, 껍질을 벗긴 것과 껍질을 벗기지 않은 게 있어요. 근데 껍질을 벗긴 하얀 들깨가루를 넣어야 더 부드럽고 아, 국물이 진하게 우러난답니다. 음, 그래서 들깨가루 한 조각을 넣고 정말 보글보글 한 소끔 끓여줍니다. 국물이 정말 뽀얀 그런 국물이 나올 때까지 센 불로 끓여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들깨가루가 넣고 난 다음 미역국이 막 끓을 때쯤에 오늘의 주 재료이고 정말 맛있는 들깨 미역국의 정말 하이라이트인 오늘 느타리 버섯을 먹고 싶은 양만큼 한 움큼 예, 미역국에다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 미역국에 느타리 버섯을 넣은 다음 한 소끔 끓이고 불을 끈 다음 식탁에 낼 때 참기름 한 방울 넣고 음, 밥과 함께 이 드시면 정말 건강하고 맛있는 느타리 미역국이 됩니다. 여러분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